내 삶의 질을 올려주는 전자기기템에서 한번 보여드렸는데 여기다가 물 떨어뜨리시면 얘가 이렇게 부풀어 올라서 여기 후크가 있거든요.
Waking up this morning, the last thing I thought I'd be thinking about would be you.
얘를 여기다 딱 걸어주시면 돼요. 이거 살 때 제가 꿀팁을 하나 알려드리면 아크릴 거울인데 전 여기다 브러쉬를 넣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I opened up the blinds and saw your hair tie on my windowsill.
일 테라짜리예요. 진짜 작고 엄청 얇고 되게 가벼워요.
Not gonna lie, haven't talked to you in a while.
유튜버분들이 많이 추천해주시는 이 제품.
What if I just hit you up?
이 제품을 제가 사용을 하다가 이걸로 바꿨는데 저는 이게 활용도가 진짜 너무 좋은 거예요.
Would it still feel the same?
안녕하세요 여러분, 다원입니다. 제가 오늘 들고 온 영상은 바로 여행 꿀템 소개해드리는 영상을 준비를 해봤는데요. 아무래도 이제 곧 휴가철이잖아요. 그런데 또 요새는 국내에서 여행 안 하시고 해외로 가시는 분들도 많아서 제가 또 해외여행 다수 경험자로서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저는 보통 해외여행 나갈 때 제가 이제 불과 몇 달 전까지만 해도 프리랜서였어가지고 한 달에서 어, 제일 적으면 한 일주일 정도? 이렇게 여행을 다녀봤고 여행은 정말 많은 나라, 많은 도시들을 다녀봤어요. 그래서 이런 여행 광인 제가 여러분들한테 여행 꿀템을 소개해드리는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. 그러면 거두절미하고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할게요. 첫 번째로 보여드릴 아이템은 바로 요거예요. 이거 제가 저번에 영상에서 한번 소개를 드렸었거든요. 내 삶의 질을 올려주는 전자기기템에서 한번 보여드렸는데 안에를 보시면 C타입 두 개랑 유에스비 타입 하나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아무래도 요즘에는 전자기기템들을 하나만 사용하시는 게 아니잖아요. 카메라도 챙겨야 되고 핸드폰도 챙겨야 되고 워치도 챙겨야 되고 하다 보니까 선들도 많아지고 어댑터도 많아지는데 요거 하나만 챙기시면 안에 보시는 C타입으로 워치나 핸드폰 충전하시고 이 유에스비 타입으로는 뭐 다른 걸 충전하시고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. 얘는 아라리 제품이고 최대 육십오 와트까지 출력이 가능해서 이 위에 보시면 이렇게 아예 노트북 모양이 그려져 있거든요. 그래서 이 위에가 가장 출력이 세요. 이 위에 하나만 꽂으시면 노트북도 충전을 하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뭐 카페 같은 데서 노트북 하실 때에도 저는 이거 하나만 챙겨가서 이 위에다가 하나만 연결해가지고 노트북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거 하나 챙겨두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사이즈도 많이 안 크고 가볍고 휴대하기도 좋아서 너무너무 좋고 기내에 들고 타시면 요새 기내 안에 콘센트 꽂는 데 있는 거 아시죠? 거기다가 충전하면 충전도 고속 충전이라서 아주 빠르게 충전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두 번째로 보여드릴 아이템은 바로 이 코인티슈예요. 귀엽죠? 제가 다 뜯어놔가지고 큰 이렇게 봉지가 없는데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
그 식당 같은 데서 보시면 많이 보셨을 거예요. 여기다가 물 떨어뜨리시면 얘가 이렇게 부풀어 올라서 물티슈처럼 사용하실 수 있는 거 아시죠? 이거 하나씩 들고 다니면 어, 동남아 같은 데는 솔직히 말하면 많이 습하기도 하고, 그리고 밖에 막 이런 데 저런 데 돌아다니다 보면 손이 좀 찝찝할 때도 있고, 그런데 화장실을 가려고 하니 주변에 화장실이 없는 경우도 많잖아요. 그래서 이런 거 하나 들고 다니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사이즈도 작기 때문에 작은 가방에도 들어갈 수 있어서 저는 한 세네 개 정도는 가방에 넣고 다니는 편이거든요. 그래서 너무 더울 때 물에 살짝 적셔서 몸을 좀 닦는다던가, 아니면 손이 찝찝할 때 손을 닦는다던가, 물티슈 대용으로 쓰기 너무너무 좋기 때문에 이것도 추천드릴게요. 그 다음으로 보여드릴 아이템은 바로 이 디지털 저울입니다. 여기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숫자가 뜨고요. 여기 후크가 있거든요. 얘를 여기다 딱 걸어주시면 돼요. 이 사이에다가 캐리어 손잡이를 끼우시는 거고요. 지금 보시면 이렇게 무게가 나올 텐데 얘를 당기면 이렇게 무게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? 그래서 이 부분을 잡고 여기 캐리어를 걸어서 얘를 이렇게 들어 올리면 이 무게가 측정이 되는 방식이고요. 얘는 뒤에 보시면 이렇게 배터리거든요. 건전지 같은 걸 넣어서 사용을 하시면 돼요. 근데 뭐 이거는 건전지가 뭐 엄청 용량이 큰 게 아니라서 저는 까먹고 수화물 붙인 적도 있는데 딱히 문제가 되진 않더라고요. 아무래도 보통 이제 수화물 붙일 때 사용하는 거다 보니까 기내 캐리어나 가방에 넣어두시는 게 가장 좋긴 하겠죠? 얘는 금액대도 아주 저렴해서 하나 두시면 정말 두고두고 쓸 수 있는 아이템이고, 저 같은 경우에는 큰 캐리어에다가 좀 부피가 큰 짐들을 넣고 기내 캐리어나 기내에 들고 타는 가방에다가 조금 무게가 있는 것들을 넣어서 무게를 좀 분배를 하는 편이에요. 그래서 얘를 사고 나서 이걸로 무게 측정이 가능하니까 공항 도착하기 전에 미리 무게를 재고 그 다음에 수화물을 붙이시면 훨씬 더 빠르고 다시 캐리어를 열 일도 없고 그래서 훨씬 더 편하겠죠? 그래서 이런 것도 하나 가지고 있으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추천을 드리고요. 그 다음으로 보여드릴 아이템들은 제가 다이소에서 구매했던 아이템들인데 이것도 바로 꿀템들입니다. 제가 <laughs> 자꾸 무게 얘기가 나오는데 아무래도 장기 여행을 하다 보면 무게를 정말 최소화를 시켜야 돼요. 이미 내 옷도 많고 그리고 또 가서 여행지 가서 우리 쇼핑해야 되잖아요. 쇼핑하는 무게까지 생각을 하면 최소한으로 들고 다녀야 한단 말이죠. 그래서 제가 이런 식으로 다이소에서 항상 공병을 사서 제가 딱 쓸 만큼의 양만 분배를 해서 가지고 다녀요. 지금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컨디셔너라고 적혀 있죠. 여기는 새 거라서 아무것도 안 적혀 있는데 이런 것들이 용량이 다양하게 팔아요. 뭐 백 밀리리터짜리도 있고 오십 밀리리터짜리도 있고 삼십 밀리리터짜리도 있고 십 밀리리터짜리도 있어요. 그래서 내가 만약에 여행을 좀 짧게 간다 라고 하시면 삼십 밀리리터 안에서 해결을 하시면 되고, 뭐 일주일 정도 간다 그러면 저는 보통 한 오십 밀리리터 정도 챙겨가고, 한 달을 간다 그러면 한 백 밀리리터짜리를 두 개 정도 여유롭게 챙겨가는 편입니다.
제가 아무래도 클렌징 워터를 사용을 하다 보니까 클렌징 워터는 한 번 사용할 때 솜 하나에만 적시진 않잖아요. 저는 보통 한 솜 두세 개 정도 사용하거든요. 그래서 클렌징 워터 담는 거는 백 밀리리터짜리 두 병이면 한 달 정도 사용하기 좋고, 만약에 뭐 내가 토너를 사용할 거다 그럼 한 달 기준으로 백 밀리리터 정도 사용하면 저는 딱 맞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요런 거 사시면 너무너무 좋고, 이거 살 때 제가 꿀팁을 하나 알려드리면, 이게 이 통 자체가 이렇게 눌리는 통이 있고 안 눌리는 그냥 플라스틱의 딱딱한 통이 있어요. 이렇게 눌러서 나오는 게 아니라 그냥 딱딱한 통은 나중에 한번 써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불편해요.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 이런 말랑말랑한 통으로 사용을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. 이렇게 말랑말랑한 통으로 사용을 하셔야 이렇게 눌러서 나올 때 훨씬 더 수월하게 나오고, 딱딱한 거는 거의 막 이렇게 흔들어야 되니까 그거보다는 눌러서 사용하실 수 있는 요런 병을 추천을 드립니다. 그 다음에 다이소템은 바로 이겁니다. 거울이에요. <laughs> 이거 여러분 혹시 아세요? 아크릴 거울인데 이게 되게 깨지지 않는 아크릴 소재거든요. 그리고 엄청 얇고 부피도 얼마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요거를 저는 딱 그냥 가방에다가 넣고 다녀요. 물론 호텔 같은 데 가면 거울이 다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거울이 이렇게 가까이 있지 않으면 화장할 때 조금 불편하더라고요. 그리고 그 화장대 있는 공간에 뭐 조명이 밝지가 않다던가 그래서 꼭 손거울을 들고 화장을 해야 되는 일이 생길 때가 있단 말이죠. 그럴 때 이 거울을 사용하시면 너무너무 좋아요. 그래서 저는 보통 이따가 보여드리겠지만 이런 파우치를 들고 다니는 편인데 이 파우치 안에다가 쏙 들어가거든요. 사이즈도 그렇게 크지가 않아가지고 너무너무 좋습니다. 근데 그렇다고 또 이렇게 얼굴 봤을 때 얼굴이 좀 작게 보이는 느낌이 아니라 이렇게 딱 들면 얼굴이 전부 다 들어와요. 그리고 되게 가볍기 때문에 무겁지 않아서 이렇게 바짝 확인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하나 사두시면 여행할 때 되게 유용하게 잘 쓰여요. 거울 같은 거 사실 캐리어에 넣어두면 깨질 위험도 있고 아무래도 좀 걱정이 되다 보니 저는 다이소에서 찾고 찾고 찾다가 요거를 발견을 했는데 뭐 요런 사이즈도 있고 큰 사이즈도 있고 모양 있는 것들도 있더라고요. 그거는 각자 취향에 맞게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가 방금 보여드렸던 요 파우치예요. 요거 투포켓 메쉬 파우치라고 하는 건데 이게 제가 보니까 다이소에 있는 곳도 있고 없는 곳도 있더라고요. 제가 이게 너무 좋겠다라고 생각한 이유가 일단 여기 큰 지퍼가 있어서 이거는 전부 다 담기는 지퍼고요. 지금 여기 요렇게 라인 있는 부분 보이시죠? 여기에 지퍼가 하나 더 달려 있어요. 이렇게.
이 뒤에는 화장품을 넣고 전 여기다 브러쉬를 넣으면 너무 좋을 것 같은 거예요. 화장품하고 브러쉬하고 섞이는 게 솔직히 저는 조금 뭐랄까 찝찝하다기보다는 좀 신경 쓰인다고 해야 되나? 그래서 여기다가 브러쉬만 딱 넣고 이 뒤에다가 화장품을 넣으면 딱 분리돼서 너무 편하기도 하고 막 이렇게 휘저어가지고 브러쉬 찾을 일도 없고, 그래서 이거 브러쉬랑 화장품이랑 같이 들고 다니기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서 구매를 해봤고, 제가 최근에 사용을 해보니까 너무 좋아서 여러분들한테도 추천드리고 싶었어요. 그 다음으로 보여드릴 아이템은 바로 이겁니다. 타월. 이거 타월이거든요, 여러분. 수건이에요. 그래서 이게 지금 총 다섯 개가 들어가 있는 거고, 이게 아까 보여드렸던 코인티슈의 확장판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. 그래서 사이즈가 상당히 크거든요. 이게 가로 팔십, 세로 삼십 이라고 적혀 있어요. 그러니까 우리가 기존에 쓰는 이 타월 사이즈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물 살짝 묻히면 불어나고, 그걸 쭉 짜신 다음에 급한 용도일 때 사용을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예를 들면 뭐 계곡을 놀러 간다던가 바다를 놀러 간다던가 급하게 수건을 써야 되는데 그 수건도 사실 부피가 만만치가 않잖아요. 그래서 좀 급하게 쓰실 때는 이런 것도 챙겨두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으로 보여드릴 아이템은 바로 이겁니다. 삼성의 T 세븐 쉴드라는 외장 하드고요. 요거가 일 테라였나? 음, 일 테라짜리예요. 진짜 작죠? 진짜 작고 엄청 얇고 되게 가벼워요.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외장하드가 사 테라짜리인데 우리 아무래도 여행 가면 카메라로 이것저것 많이 찍고 용량이 그만큼 빨리 늘어나다 보니까 카메라 용량이 다 차는 경우도 있잖아요. 뭐 오백십이 기가 정도의 에스디카드를 사용을 하신다면 뭐 짧은 여행에는 전혀 무리가 없겠지만 저처럼 이렇게 장기 여행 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영상을 한 번씩 옮겨야 할 텐데 이 사 테라짜리 외장하드가 은근히 부담이 돼요. 크기도 크고 무게도 많이 나가고. 그래서 이런 작은 사이즈의 외장하드 하나쯤은 챙겨가시는 걸 추천드리고 이것도 한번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으로 보여드릴 아이템은 안대예요. 이 안대를 제가 추천하는 이유가 있습니다. 여러분 혹시 저처럼 이렇게 뭔가 머리 눌리면 그 복구 안 되시는 분들 있나요? 제가 생각했을 때는 머리카락이 좀 두껍고 좀 숱이 많으신 분들은 머리 눌리는 걱정을 별로 안 하시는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에는 머리카락도 되게 얇고 숱도 작아서 모자 같은 거 한번 쓰면 머리가 그냥 다 눌려버리거든요. 그래서 이게 안대 중에서도 이렇게 뒤에 다 둘러지는 그런 안대들 있잖아요. 저는 그런 걸 사용을 할 수가 없어요. 뭐 자고 나서 아침에 머리를 감지 않는 이상은 밖에서 사용할 때는 이렇게 머리 다 눌리는 게 좀 자국이 남는 편이라서 그런 걸 좀 싫어하는 편인데 요 안대 같은 경우는 귀에다 끼는 거예요. 근데 귀에 끼는 것도 귀 아프지 않나요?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습니다. 근데 얘가 다른 점이 뭐냐면요, 여러분. 여기에 이렇게 조그만한 약간 실리콘 같은 게 있거든요. 근데 얘가 이런 식으로 조절이 돼요.
그래서 내가 귀에 맞게끔 조절을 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고, 그래서 저는 솔직히 이거 끼고 자도 하나도 안 불편하거든요. 그리고 얘가 지금 보시면, 자세히 보시면 재질이 얘는 좀 약간 통기성이 있는 그런 느낌의 재질이고, 이 반대쪽은 엄청 부드러운 재질이에요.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우리 요새 여름에 냉감 소재 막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런 것 중에 엄청 부들부들하고 얇은 거? 그런 재질이라서 뭐 이쪽으로 끼셔도 상관없고 이쪽으로 끼셔도 상관이 없죠. 둘 다 사실 저는 잘 때 착용해봤을 때 그렇게까지 큰 차이를 느끼지는 못하지만 이 안쪽에 부들부들한 면을 착용했을 때 저는 훨씬 더 좋았어요. 제가 사용해봤던 안대들 중에서 가장 좋아서 저는 이거 거의 쟁여놓고 쓰고 있거든요. 한 두세 개씩 쟁여놓고 여행용 따로, 집에서 쓰는 거 따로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. 요 안대도 같이 추천해드렸습니다. 안대를 추천해드렸으니까 그 다음으로는 요 목베개를 추천드릴게요. 얘가 이름이 카보고요. 카보 목베개고요. 요런 라텍스 같은 소재거든요. 되게 폭신폭신해요. 제가 유튜버 분들이 많이 추천해주시는 요 제품. 이 제품을 제가 사용을 하다가 이걸로 바꿨는데 얘는 일단 되게 단단해요. 그래서 목에 이렇게 탁 꼈을 때 목이 약간 기부스 낀 사람처럼 이렇게 움직일 수가 없어요. 근데 제가 그거를 끼고 비행을 몇 번 해보니까 목이 이렇게 꺾이진 않아서 너무 좋은데 목이 너무 답답한 거예요. 오히려 목이 좀 너무 이렇게 기부스 낀 사람처럼 되어 있으니까 나중에 목 피로도가 조금 더 올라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. 근데 제가 그거를 여행 갔다 잃어버렸어요. <laughs> 그래서 면세점에서 급하게 얘를 산 거거든요. 근데 진짜 여러분 이거 진짜 너무 편해요. 일단은 이 뒤에 이거 보이시죠? 밴딩? 요 뒷부분을 사실 차량이나 이런 데 끼우셔도 상관이 없고 얘를 들고 다니다가 여기 그냥 이렇게 넣어가지고 캐리어 이렇게 달랑달랑 달고 다니실 수도 있고, 그리고 지금 여기 옆에 보시면 지퍼가 있어요. 이 커버 탈부착이라서 빨래하셔도 되고, 그 얘가 이렇게 좀 말랑말랑한 소재다 보니까 아, 목이 너무 이렇게 막 되는 거 아니야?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생각보다 탄탄해요. 그래서 얘는 이렇게 딱 착용했을 때 안정감이 상당히 큽니다. 그리고 지금 이 안쪽으로 보시면 스트랩 부분이 이 안으로 들어가거든요. 저는 이것도 너무 센스가 있더라고요. 이렇게 말아서 이 안에다 주머니에다 쏙 넣으면 돼요. 그리고 이 밴드를 쭉 늘려서 여기 찍찍이 부분을 이 반대쪽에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제가 지금 화장을 해가지고 제대로 못 떼겠는데 아무튼 이런 식으로 딱 되어 있어서 얘도 고개가 제껴지진 않아요. 제껴지진 않는데 그 대신 너무 딱딱하지 않아서 목이 불편한 느낌은 없었다. 그래서 되게 상당히 편하다. 그 다음에 얘가 폭신폭신하잖아요, 여러분. 그래서 얘를 이렇게 구겨가지고 말면 이 사이즈로 이렇게 쏙 들어가요. 진짜 요만해져요. 그래서 부피가 엄청 줄기 때문에 만약에 비행 다 하시고 나서 캐리어에 집어 넣으실 때도 부피를 많이 안 차지한다는 게 진짜 가장 큰 장점이고요. 제가 기존에 사용했던 요 목베개는 부피가 크기 때문에 쑤셔 넣는 게 안 돼요. 그래서 저 사이즈 그대로 그냥 파우치에 넣어서 들고 다니셔야 되는데 얘는 부피가 축소가 되기 때문에 여행 다닐 때는 훨씬 좋다라고 추천을 드리고 싶었습니다. 제가 마지막으로 소개드릴 제품인데 이거는 진짜 제가 사용해본 것 중에 만족감이 최상치입니다. 이게 뭐냐면 여권 케이스예요. 여권 케이스 뭐가 달라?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사실 저는 여권 케이스 두꺼운 걸 별로 선호하지 않아요. 가죽 케이스 같은 거 있죠. 일단 좀 부피가 커지니까 되게 둔탁한 느낌도 들고 제가 핸드폰 케이스도 좀 얇고 가벼운 거 많이 선호하거든요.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약간 좀 무게에 미친 <laughs> 사람 같은데 그런 정도는 아니고요. 뭐든지 약간 좀 그 본연의 느낌을 좋아하는 편이라서 슬림하고 가벼운 걸 좋아하는데 얘가 왜? 뭐가 다른데? 이런 거 많잖아 라고 생각하실 수 있죠. 이 뒤를 보면 답이 나옵니다. 이 뒤에가요, 여러분, 지퍼로 되어 있어요. 지퍼백 아시죠? 지퍼백. 저는 이게 활용도가 진짜 너무 좋은 거예요. 우리가 여행을 가면 지갑은 무조건 들고 다니잖아요. 근데 유럽 여행 같은 데 가다 보면 아무래도 뭐 카드나 현금이나 이런 걸 어느 정도 분산을 해서 들고 다녀야 한단 말이죠. 근데 우리가 여권은 항상 들고 다니기 때문에 여권에다가 이렇게 저는 카드를 좀 분산해서 넣어놔요. 지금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카드가 보이실 텐데 카드, 그 다음에 현금. 그래서 사실은 얘가 지갑 대용으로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. 저는 솔직히 지갑 안 들고 다닐 때도 많아요. 여기다가 그냥 사용할 때도 많은데 요즘에는 뭐 동남아든 일본이든 뭐 현금 사용하는 데도 있지만 대부분은 다 카드 결제가 가능하기 때문에 굳이 그렇게 현금 많이 안 뽑으시잖아요. 그래서 환전한 금액 중에 그렇게 많지 않은 금액이라고 하면 여기다 그냥 현금이랑 지갑 다 넣으실 수가 있고 여기 이렇게 지퍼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안에 보시면 이렇게 저 동전도 다 넣어놨거든요. 근데 또 이렇게 다 보여. 투명 지퍼백이라. 그래서 진짜 편하고 이 반대쪽은 카드가 또 두 개가 들어가요, 여기에. 그래서 저는 이 앞쪽에다가 항공권 같은 거 여기다 넣어놓거나 아니면은 뭐 자주 사용하는 카드 요 앞쪽에 넣어놓거든요. 여기 앞부분이거든요. 여기다가 이렇게 이쪽만 끼우시면 돼요. 여기만. 여기는 따로 끼우실 필요가 없습니다.
그래서 그냥 이렇게 들고 다니면 되는 여권 지갑이고, 이거를 제가 여러분, 여러분한테 소개를 해드리려고 제가 막 인터넷에서 검색을 해봤거든요. 산지 좀 돼가지고 어디 브랜드 거였는지 까먹은 거예요. 그래서 제가 결국 찾았잖아요. <laughs> 여러분, 이거는 진짜 제가 추천드릴게요. 한 번만 써보세요. <laughs> 한 번만 써보시면 제가 왜 이렇게 추천하는지 아실 거예요. 진짜 너무 편해. 그 우리 여권 같은 거 인식할 때 막 여권 이거 지갑 케이스 껴있으면은 인식이 안 되잖아요. 그러면은 계속 꼈다 뺐다 꼈다 뺐다 해야 되는데 전 그게 너무 불편했거든요. 근데 얘는 케이스가 엄청 얇기 때문에 인식도 엄청 잘 되는 편이고, 인식이 잘 될 뿐만 아니라 넣었다 뺐다 하는 것도 되게 불편하지 않고 엄청 잘 빠져요. 그래서 들고 다니기 너무 좋을 것 같고요. 제가 이거 찾아보면서 제가 이거 한 두 개 정도를 더 샀거든요. 혹시나 망가질까봐. 이 앞에다가 여러분들 취향대로 스티커 같은 거 붙여서 귀엽게 들고 다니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이거 사용한 지 한 이 년 정도 된 것 같은데 아직 되게 짱짱하고, 일단 좋은 게 변색이 잘 안 돼요. 그래서 색깔도 지금 보시면 지저분한 거 없이 무광이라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되게 깔끔한 편이고요. 아주 튼튼하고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그럼 이렇게 해서 제가 빠르게, 엄청 빠르게 여행 꿀템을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렸는데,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때 어, 난 이건 진짜 꿀템이었어 라고 하시는 제품들 있으면 저도 많이 알려주세요. 저 여행 진짜 좋아하기 때문에 저 그런 여행 꿀템들 찾는 거, 그런 거 모으는 거, 사는 거 너무 좋아해요. 댓글로 많이 많이 알려주시고, 오늘 보여드린 모든 제품들 링크하고 제품명들 밑에 더보기란에 달아둘 테니까 꼭 확인해주시고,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많이 많이들 해주시고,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. 오늘 영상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!